네, 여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앱클론이요.
앱클론이고요. 매수가랑 비중이요.
17,090원에 10%입니다. 90원이요.
17,090원에 10%요.
10%요.
산지 얼마 안 됐네요.
네.
이게 사신 이유 있으세요?
잠시만요. 이거 방송이 꺼져가지고.
네, 방송 말고 그냥 사신 이유 있으세요?
이게
네.
바이오주가 이제 다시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그중에서 샀거든요.
그 왜 바이오주가 다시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까지는 좋은데 그 실적이 좋은 기업을 사실 생각은 해보신 적 없으세요 혹시?
근데 같이 샀었는데 하나는 수익 조금 보고.
그 실적 좋은 종목에 많이 샀으면은 조금 수익 본 게 아니고 많이 수익 봤을 거 아닙니까?
네, 맞습니다.
그러니까 우리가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라고 하는 말이 뭐냐면 같은 테마에 있는 업종들을 왜 같이 담아놔요?
네.
제약 바이오는 하나만 사면 돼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사놓을 필요가 없다 이 말이에요.
음,
제약 바이오주를 여러 가지 사놓는 거나 반도체주를 여러 가지 사놓는 건 그거는 계란 하나를 한 바구니에 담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.
네. 네.
그러니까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했더니 계란도 넣어놓고 오리알도 넣어놓고 메추리알도 넣어놓고 한 바구니에다가 여러 가지 알을 섞어가지고 넣어놨는데 그러면 무슨 위험이 회피가 됩니까? 떨어지면 다 깨지는 거지.
네.
그러니까 같은 알이라고 하는 것은 <laughs> 넣어놓으면 안 돼요.
네.
그러니까 제약 바이오, 그러니까 종목을 자꾸 많이 살려고 하지 마세요.
네.
괜찮은 똘똘한 종목 하나 사가지고 수익 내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께 종목 5개 이상 가져가지 마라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가능하다면 한두 종목으로 수익 내는 게 제일 좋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그게 훨씬 나아요. 그래서 앱클론 안 사고 그걸 만약에 지금 수익이 났다는 종목을 샀다면 걔가 실적이 괜찮아서 샀을 거 아니에요. 그죠?
네네.
그러니까 실적이 좋으니까 먼저 움직였을 거고 그럼 얘한테 사놨더니 돈은 괜히 물려가지고 힘든데 걔는 지금 수익이 났으니까 애초에 그것만 샀으면은 제약바이오에서 분석하신 대로 제약바이오가 움직일 것 같았다는 거 맞았고 실적 좋은 기업이 올라갔으니까 어휴 금상첨화 아닙니까? 그죠?
네, 맞습니다.
그러니까 그렇게 투자하시자라는 거예요, 앞으로는. 앱클론은 지금 이제 뭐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위암 관련 뭐 임상 받는다라는 그런 신약에 대한 기대감 하나 말고는 사실 이게 요즘에 지금 제약 바이오 중에서 적자가 나는 기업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유상증자거든요. 이런 기업이 유상증자일 수 있어요. 그러면 유상증자 이슈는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죠. 회사에서 결정하는 거예요.
네.
갑자기 뜬금 장마치고 갑자기 나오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갑자기 그냥 한 20% 그냥 두드려 맞게 되는 거예요.
네네.
그래서 요즘 같은 시기에는 이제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도 유상증자하는 판국에 굳이 이렇게 적자 나고 있는 제약바이오에 투자할 필요가 있습니까? 적자가 나는 리스크가 좀 있지 않겠어요? 그죠?
네.
그래서 단기 변동성에 빨리 팔고 나가시고 이게 이제 이 종목이 유상증자에서 폭락을 한다라는 이야기는 아니고 가능성이 지금 어느 업종에 제일 유상증자가 많이 일어날까라고 가능성을 우리 증권사에서도 그렇고 많은 그 애널리스트들이 분석을 해놓기를 제약 바이오를 손꼽고 있잖아요. 그죠?
네.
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들고 가는 날 어느 평온한 날에서는 아무 상관없는데 유상증자 한다면 시청자님은 그냥 바로 거기서부터 20% 30% 물려서 시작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그렇지 않은 기업들에서도 지금 기분 나빠 죽겠는데 이 뻔할 뻔짜인 기업을 잡아가지고 가져가는 게 무슨 메리트가 있을까 저는 생각이 드네요.
네.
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들고 가시는 데 있어가지고 유상증자가 없다면은 16,000원쯤에서 반등 나가가지고 아마 18,000원, 20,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이건 제가 예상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라서 유상증자 하면 저도 답이 없습니다. 그냥 주가가 하락을 하는 거고 제약 바이오가 유상증자 한 다음에 다시 올라오는 경우가 드물어요.
음,
그래서 저는 리스크를 안고 가지 마라. 지금 여기서는 단기 반등 나오면은 한 18,000 내지 2만 원대 팔아낼 수 있다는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고 종목 교체를 하시는 게 어떨까? 종목을 다른 걸로 옮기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수익 내기 위해서 크게 다칠 필요는 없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